안녕하세요. 2024년 4월 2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4월도 많이 지나가고 있어요. 오늘도 함께 열왕기상 말씀 묵상하면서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우리 삶의 기도에 도전이 있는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8장 41절부터 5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계속되는 솔로몬의 특별한 간구가 담겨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간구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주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일지라도 그들이 주의 이름을 듣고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라는 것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좀 특이한 기도 아닌가요? 이스라엘의 백성뿐만이 아니라 온 열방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기를 구하는 것. 가깝게는 나아만 장군의 치유 사건에서 이 하나님을 찾은 이방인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데, 더 넓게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그래서 정말 온 세상이 주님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은혜가 우리의 시대에 열려 있지 않습니까? 끝으로 솔로몬은 적국에 사로잡힌 시점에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백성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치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힌 그 시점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였던 것처럼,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던 것처럼 소망이 보이지 않는 완전히 무너져버린 그 시점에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백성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기를 솔로몬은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거 아닐까요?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